그 이번 강연은 한국인터넷진흥원 최보민 에이아이 빅데이터 보안팀 선임님을 모시고 강연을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그 우선 그 사이버 보안 에이아이 데이터셋 구축 사업이 어떤 사업인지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어, 키사는 K사이버 방역 사업의 일환으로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총 십 종의 에이아이 데이터셋 구축과 개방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 올해가 첫 시작점이 되는 해인데요. 올해는 두 종을 개방을 하고, 추진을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삼 종, 이천이십삼 년에는 총 오 종, 이렇게 총 십 종을 구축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 그 에이아이 데이터가 활용할 수 있는 분야가 많을 것 같은데 주로 어떤 데 지금 활용을 하시려고 준비를 하시는 건가요?
뒤에서도 좀 말씀은 드리겠지만 에이아이라는 것이 어떤 특정 분야에 특화돼서 활용하게끔 돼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뭐 침해 사고 대응에 있어서 예측을 하고 탐지하고 대응하는 전 단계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네. 음, 침해 사고 대응 관련해서 많이 활용할 수 있겠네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어, 최보민 선임님 강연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인터넷진흥원 에이아이 빅데이터 보안팀 최보민 선임입니다. 어, 오늘 제가 발표할 주제는 지능화되는 위협 대응을 위한 사이버 보안 에이아이 데이터셋 구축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어, 발표의 컨텐츠로는 추진 배경, 사업에 대한 내용, 저희가 추진하고 있는 방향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먼저, 어, 먼저 사업 추진의 배경인데요. 어, 모두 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잘 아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인공지능 스피커, 스마트홈, 스마트 시티, 뭐 스마트 팩토리, 어, 과거에는 영화에서나 봤을 법한 일들이 지금은 현실화가 되고 있는데요. 에이아이나 빅데이터, 클라우드 등 아이씨티 과학기술의 혁신으로 디지털 대전환이 이루어지면서 우리 사회에 많은 편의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음, 특히 지난해 일월부터 발병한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비대면 사회가 좀 더 앞당겨져 왔는데요. 어, 이러한 비대면 사회화로 인해서 우리 삶 대부분이 디지털 기기에 의존적이게 되었고, 이들 기기 간에 발생하는 뭐 데이터나 통신의 형태가 기존 보안 체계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디지털 부작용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최근의 위협 트렌드를 보게 되면은 원격이나 비대면 서비스가 활성화되면서 그동안 보안이 취약했던 비, 어, 뭐 브이피엔 장비나 이런 보안 사각지대를 통한 공격이 증가하고 있고요. 어, 기존의 뭐 아이티나 정보통신 분야 외에도 좀 파급도가 큰 생활 밀접 영역으로 공격의 타깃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사이버 위협은 과거처럼 뭐 단순히 디지털 자산의, 자산이나 이런 정보의 손실을 넘어서 사회, 경제 분야에 저희 실생활의 피해로 확대되고 이-, 있습니다.
어, 이러한 지능화되는 위협을 기존 전통적인 보안 기술로 대응하기에는 어, 전문가가 실시간으로 탐지 룰을 업데이트하는 데 한계가 있고, 이에 따라서 zero-day나 뭐 신변종 위협에 취약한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어, 이로 인해서 많은 보안 기업들이 에이아이의 도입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여기 하단에 좀 재밌는 정보가 있어서 함께 담아봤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도에 조사된 자료인데요. 어, 프랑스의 퍼-, 컨설팅 업체인 캡제미니에서는 칠 대 산업 분야 고위직을 대상으로, 어, 사이버 보안 분야에서 에이아이에 관한 인식에 대해서 조사한 바가 있습니다. 어, 놀랍게도 뭐 속도 개선이나 정확도, 비용 절감, 효율성 이런 다양한 분야에서 육십칠 퍼센트 이상이, 어, 어, 개선의 효과가 있다는, 어, 응답을 하였는데요. 이러한 것들로 보았을 때 과거에는 약간 부정적인 인식이 최근에는, 어, 긍정적인 인식으로 변화하고 있음을 시사하는 바입니다. 아까 앞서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인공지능이라는 것이 특정 분야에 국한되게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어, 사용자의 활용 목적이나 쓰임에 따라서 모델을 설계하고 데이터를 선택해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사이버 보안 분야에서는 예측, 탐지, 대응 전 단계에서 적용이 가능합니다. 어, 이에 키사에서도 침해 대응 업무에 에이아이 도입을 위한 연구 개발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단순 작업의 자동화와 대응 우선순위 선별, 보안 사각지대 최소화를 하는 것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에이아이 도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뭐 악성 코드 분석이나 악성 디엔에스 탐지 등의 분야에서 좀 정확도가 높게, 어, 진척도가 높은 상황이고요. 이런 직접적인 침해 대응 업무 말고도 침해 사고 신고 접수 자동 분류하는 업무나 아니면 사이버 보안 빅데이터를 분석해서 위협 정보에 대한 동향을 파악하는 업무 등에도 에이아이 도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은 키사는 왜 이러한 사업을 추진하게 됐을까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은 어, 잘 아시다시피 에이아이 학습은 양질의 데이터에 대한 의존성이 큽니다. 그런데 이에 반해 국내 환경 실태에 맞는 사이버 보안 에이아이 dataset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현황입니다. 어, 우리 민간 기업들 대부분이 지능형 사이버 보안 기술을 개발을 할 때 자체적으로 보유한 dataset을 활용하거나 또 해외 대비 이런 dataset을 공유하거나 개방하는 문화가 보편적이지 않아서 어, 이런 개발하는 기술의 성능이나 신뢰성에 대해서 비교 검증을 위한 범용적인 양질의 사이버 보안 에이아이 dataset이 부족한 현황이고요. 어, 실제 대부분이 해외 dataset에 의존적이거나 아니면 노후된 어, dataset을 활용하기 있기 때문에 국내 환경에 맞게 현실적인 침해 대응에 실질적인 효과가 있는 데, 어, 어, 대응을 위해서는 구, 국내 아이씨티 인프라 환경에 특화된 사이버 보안 에이아이 dataset을 구축하고 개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 이러한 배경에서 어, 저희 키사는 민간에서 직접적인 투자가 어려운 에이아이 데이터 구축과 이런 분석 환경을 지원, 지원하기 위해서 정부 차원으로 선행 투자를 하고 사이버 보안 에이아이 dataset 선순환 활용을 마련하기 위해서 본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어, 다음은 이 사업에 대한 내용인데요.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키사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총 십 종의 에이아이 dataset을 구축하고 개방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 올해는 이 종을 구축하기로 했는데, 어, 약 백오십여 개의 기관 보안 담당자들을 대상으로 수요조사를 통해서 악성 코드와 침해 사고 분야의 수요가 높은 것으로 판단하고 이에 대한 사업을 기획하였습니다. 어, 이십일 년도 목표는 이종 악성, 이종 악성 코드 침해 사고 dataset에 대해서 연내 총 팔억 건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종당 이십억 이내로 총 사십억의 예산이 편성되어 사업이 추진되게 됩니다. 어, 사업은 저희 키사와 민간 보안 전문 업체들이 협력을 하여 사업단을 꾸리고 사이버 보안 에이아이 dataset을 구축하는 전 주기에 대한 단계를 수행하게 됩니다. 원시 데이터를 수집하는 단계에서부터 어, 위협 정보를 분석해서 위협의 유형을 labeling하는 단계, dataset 품질을 확보하는 단계, 민간에게 dataset을 쉽게 온 오프라인으로 공유할 수 있는 공유 개방 단계까지 전 주기를 본 사업에서 수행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 이 구-, 올해 구축하려는 dataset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면요. 어, 먼저 악성 코드 분야입니다. 악성 코드 분야의 경우에는 피씨나 모바일 기기를 타깃으로 하는, 어, 악성 코드 에이아이 dataset 총 사억 건을 구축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저희는 요 악성 코드, 저희는 요 사업을 기획을 할 때, 어, 각 분야별로 강화하고자 하는 역량에 따라서 총 세 가지씩 미션을 가지고 이 dataset을 구축하는 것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악성 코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첫 번째로 대용량 악성 코드를 자동 탐지하는 역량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어, 백신 진단 패밀리명 기준으로 총 삼백 종 이상의 정상 악성 파일 삼억 건을 구축하는 것인데요. 양질의 다양한 유형의 악성 코드를 확보하면 에이아이 학습의 품질을 높일 수 있고 그만큼 악성 코드 탐지를 강화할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어, 두 번째는 저희가 단순히 악성 코드를 자동으로 탐지하는 분야뿐만이 아니라 인텔리전스 역량을 강화하는 분야에도 활용할 수 있는 에이아이 dataset을 구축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어, 동일 공격자는 어, 악성 코드를 이용할 때 어, 제작 도구나 유포 기법, 뭐 캠페인 등 동일한 속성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에이아이를 이용하여 어, 공격자를 프로파일링하고 연관관계를 분석할 수 있는 자동화하는 이런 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dataset을 구축하는 것을 하나의 미션으로 가지고 있고요. 세 번째는 최신 악성 코드를 적시에 대응할 수 있는 역량 강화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어, 저희가 이 사업을 기획하면서 많은 보안 전문가분들을 어, 사전 인터뷰를 할 때 어, 최신 악성 코드에 대한 그런 공유가 제일 좀 필요하다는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어, 이에 저희는 어, 최신 사회 이슈를 기반으로 국내 침해 사고 분석 보고서 등을 통해 조회해서 악성 코드를 수집하고 이러한 악성 코드를 기반으로 민간에게 대, 개방을 해서 어, 민간에 다, 민간에서도 최신 악성 코드를 접할 수 있는 기회와 대응 역량을 강화시킬 수 있도록 dataset 구축을 추진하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음, 다음은 침해 사고 분야와 관련된 부분인데요. 어, 침해 사고는 윈도우와 리눅스 환경을 타깃으로 하는 침해 사고 로그에 대해서 에이아이 dataset 사억 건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뭐 침해 사고도 마찬가지로 어, 강화하고자 하는 역량에 따라서 총 세 가지 미션을 가지고 dataset을 구축하고 있는데요. 어, 첫 번째는 침해 사고 예탐지 역량 강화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어, 최근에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원격이나 재택근무가 증가하면서 브이피엔과 암호화를 어, 악용하는 공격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런 환경에서 다양한 어플리케이션별로 정상과 악성 행위가 labeling된 dataset을 개방한다면 뭐 anomaly detection이나 비정상 이상징후 탐지 등에 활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음, 두 번째로는 위협 헌팅 자동화 역량 강화하는 부분인데요. 어, 전 세계적으로 최근에는 공격 시나리오를 분석할 때 마이터 어택 framework 기반으로 어, 공격 단계를 절차화하여 체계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 키사에서도 이러한 흐름을 반영하여 어, 시스템 로그나 네트워크 로그에 대해서 마이터 어택 기반의 티티피에 대해서 에이아이 라벨을 붙인 dataset 구축을 하는 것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침해 사고를 적시에 대응하는 역량을 강화하고자 하는 dataset인데요. 어, 잘 아시다시피 정보통신망법에 따라서 침해 사고 데이터는 원인 분석한 즉시에 파기해야 되는 제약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민간에서는 그동안 침해 사고 데이터를 어, 획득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요.
어, 이러한 제약을 해소하기 위해서 저희 키사에서는 원내 분석 전문가들의 인터뷰를 통해 실사고 환경과 시나리오 환경을 재현해서 dataset을 구축하고, 이 dataset을 제공할 때, 어, 이를 대응할 수 있는 가이드가 담긴 playbook을 함께 제공함으로써 민간이 이런 새로운 유형의 침해 사고에 대해서도 자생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그런 dataset 마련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 키사에서 이런 dataset을 구축할 때 주로 생각하고 있는 방향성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문성, 범용성, 어, 품질 확보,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어, 주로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는데요. 사이버 보안 에이아이 dataset을 구축을 하다 보면은 단순히 침해 사고 정보나 가공, 에이아이 labeling 등 이런 기술에 대한 이슈뿐만이 아니라 dataset을 외부에 개방할 때 발생하는 정보통신망법, 개보법, 저작권 등 다양한 이런 이슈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또 저희가 실제 활용 가능한 dataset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수요처의 요구사항들에 대한 반영이 필요한데요. 저희는 이러한 현실을 인지하고 단순한 보안 분야뿐 아니라 아이티 서비스, 에이아이, 법률 분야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 이십오 인으로 구성된, 어, 사이버 보안 에이아이 dataset 자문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저희가 범용성을 확보하는 부분인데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자문단 킥오프 회의 때도 잠깐 언급됐던 부분입니다. 이 dataset을 구축하는 수행업체나 아니면 활용 분야에 편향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었고, dataset을 제삼자가 활용할 때 이런 민감 정보 등에 대한 어, 제약으로 범용성이 떨어질 수 있다는 우려들이 있었습니다. 예, 키사는 이러한 이슈들을 해소, 해소하기 위해서 에이아이 데이, dataset을 제공할 때 형태를 다양화하고 민감 정보에 대해서도 기술적, 절차적으로 해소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에이아이 dataset의 제공의 형태를 다양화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원시 데이터를 획득하는 단계에서도 단순히 악성 파일만 수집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유형의 뭐 이엑스이, 이엘에프, 에이피케이 등 다양한 유형의 파일을 수집하려고 추진하고 있고요. 또 네트워크 피캡이나 뭐 아이디에스, 아이피에스, 와프 등 다양한 보안 장비에서 발생하는 이벤트 로그를 수집해서 어, 이를 활용하시는 분들이 좀 더 범용성 있고 자유롭게, 어, 활용하도록 원시 데이터 획득에, 어, 집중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데이터를 가공할 때 단순히 동적이나 정적 분석을 통해서만 특징 정보를 추지, 어, 추출하지 않고 다각적인 분석과 또 국제에서 공통으로 사용하는 위협 정보 공유 포맷인 뭐 엠아이에스피나 스틱스, 뭐 마이터 어택 프레임워크 등에서 사용하는 속성 정보와 명칭 등에 기반해서, 아, 기반하여 뭐 labeling을 붙임으로써 범용성을 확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마-, 어, 또한 그 에이아이 dataset을 활용하는 사람에 따라서 라벨을 붙이는 목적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multi labeling을 부여함으로써 그 활용성이나 범용성을 높이고자 합니다. 어, 다음은 민감 정보에 대한 우려인데요. 너무 잘 아시다시피 이런 위협 정보에는 어, 뭐 이메일이나 아이피, 도메인 등 사용자를 특정할 수 있는 민감 정보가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에 저희는 에이아이 dataset을 구축하는 단계에서 자동화된 비식별 처리 기술을 적용해서 이러한 민감 정보를 제거하고 있고요. 또 원내에 있는 개인정보 전문가나 외부 법률 전문가를 통해서 교차 검증을 수행하려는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민감 정도에 따라서 온라인과 오프라인 차등화된 방식으로 개방을 추진하려는 절차를 마련 중에 있습니다. 어, 다음은 품질 확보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어, 저희가 본 사업을 추진하면서 가장 많이 고민을 했던 부분인데요. 저희는 이 품질을 확보하기 위해서 삼 단계 검증 과정을 거쳐, 어, 품질과 실효성을 확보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제삼자 검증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어, 저희가 이 dataset을 만들 때 원래 설계했던 내용 대비 데이터의 크기나 유형, 또 데이터의 노이즈가 없는지, 또 데이터가 일관성 있게 labeling이 됐는지 등을 티티에이와 같은 제삼자 기관을 통해 교차 검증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어, 두 번째로는 성능 검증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이 구축한 에이아이 dataset이 실제 에이아이 모델에, 어, 어, 충분한 퍼포먼스가 나오는지를, 어, 측정해 보는, 어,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시 데이터에 대해서 비식별 처리나 가공 처리를 했기 때문에 학습 정확도나 속도에 영향을 미치는지 등에 대해서도 검증을 할 예정인데요. 어, 요 항목에 대해서는 인공지능 분야에서 많이 활용하고 있는 뭐 알오씨 커브나 에프원 스코어 등 정량적 수치적인 결과로, 어, 성능을 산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세 번째로는 dataset에 대한 실효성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어, 이 dataset이 실제 침해 대응에 효과가 있는지를 검증하기 위해서 저희는 약 이십여 개의 수요처의 적용을 통해서 이 효과를 발굴하고 실사례에 대해서는, 어, 사례집을 별도의 사례집을 제작하여 연말에 민간에 개방할 예정입니다. 어, 다음은 저희의 이 활용 활성화에 대한 추진 방, 방향인데요. 저희는 단순히 dataset을 구축하는 것에만 고민을 구, 그치지 않고 이 dataset을 어떻게 하면 민간에서 보다 잘 활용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도 지속적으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는 두 가지의 방향성을 가지고 어, 이 활성화를 추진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사이버 보안 에이아이 dataset을 통해 국민이 실질적으로 방역 효과를 체감을 하고 아이티 서비스에 대한 품질 향상에 대한 이런 것들을 실질적으로 느낀다면은 지금과 같이 정부 차원에서 dataset을 구축하는 것이 아니라 민간에서 자발적으로 에이아이 dataset을 구축하고 공유하는 활용선, 활용의 선순환 체계가 마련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는 보다 많은 국민들이 이 사이버 보안 에이아이 dataset을 통해 사이버 방역 효과를 체감할 수 있도록 포털이나 교육, 제조업 등 생활 밀접 서비스 분야로 수요와 실증처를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어, 두 번째로는 사이버 보안 에이아이 dataset의 활용 가치 창출을 위한 자원을 제공해 주는 것인데요. 여기서 자원이라고 한다면 양질의 dataset이나 에이아이 데이터 분석 도구, 지피유 자원, 뭐 에이아이 분석에 필요한 고성능 컴퓨팅 환경 등이 있겠습니다. 어, 키사는 기존의 오프라인 환경에서만 이용할 수 있었던 빅데이터 센터 플랫폼을 올해는 온라인으로 개방하는 것을 취-, 어, 목표로 하고 있고요. 온라인 개방 시에도 지피유 자원이나 고성능의 컴퓨팅 환경을 함께 이용하여 누구나 쉽게 혹은 기존의 높은 장벽이 있었던 인공지능 기술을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체험하고 필요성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 본 사업의 활-, 활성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일단 여기까지고요. 자세한 사항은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면 메일 주소를 따로 남겨놨으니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강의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그 사이버 보안 에이아이 dataset이 이제 민간에 잘 활용될 수 있도록 하고, 이제 민간에서도 자율적으로 이제 그 데이터들을 잘 모아서 어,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목표겠네요. 키사에서 지금 추진하는 사업들이. 그럼 지금 아직은 뭐 dataset 구축이 지금 이제 올해부터 시작되는 거고, 이천이십삼 년에 이제 어느 정도 가시적인 결과들이 나온다는 거죠.
네, 모양새는 네, 근데 저희가 올해는 조금 분야를 넓게, 뭐 악성 코드나 침해 사고는 잘 아시다시피 보안 분야에서 가장 널리 쓰이는 분야이잖아요.
네. 네, 네. 음.
그래서 올해 어느 정도 기반이 마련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또 별도로는 사이버 보안 분야 에이아이 허브를 구축할 좀 계획을 지금 검토하고 있어서 뭐 정부에서 만드는 것뿐만이 아니라 민간에서도 좀 구축한 dataset을 허브를 통해서 공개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그럼 아까 말씀하신 게 이제 연말 정도에 민간에 개방을 한다고 하셨는데 어떤 식으로 이제 개방하실 예정인가요?
일단은 저희가 아까 앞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품질 확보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시, 예, 시월까지 dataset을 구축을 하게 된다면은 이 에이아이 dataset을 보안기업에 제공하거나 혹은 이미, 어, 이런 보안 기술이 있는 어, 이런 솔루션에 학습을 시켜서 일반 아이티 서비스에 적용을 시켜서 어, 실질적으로 효과가 있는지를 먼저 검증을 한 다음에 어, 온라인 환경을 통해서 뭐 오픈 에이피아이나 저희 플랫폼이 따로 있어서 거기를 통해서 온라인으로 또는 오프라인으로 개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품질 확보. 네. 네. 음. 음, 음, 네. 음. 아, 그래요. 그러면 이제 우선적으로는 보안 기업들이 솔루션을 뭐 개발할 때 활용할 수 있도록 좀 먼저 이렇게 개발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음, 그러면 지금 dataset 구축에 좀 힘든 점 어떤 점이 있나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민감 정보나 뭐 이런 뭐 법적인 이슈는 사실 저희가 잘 그동안은 많이 인지해오지 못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이슈들을 좀 해소하려고 계속적으로 뭐 절차나 어, 그런 부분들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아, 그래요. 그러면은 뭐 이제 침해 사고를 당했던 어떤 기관들, 기업들의 정보들을 잘 수집하고 그런 것들이 또 사이버보안 에이아이 빅데이터 셋에 이제 녹아 들어야 되는 상황인 거네요.
네. 예, 맞아요. 예.
예. 그런 정보들은 어떻게 좀 수집이 잘 되는 건가요?
어, 사실 쉬운 부분은 아닌데 다행히도 저희는 이제 기관 자체에서 오랜 기간 동안 침해 대응에 이런 노하우가 있는 전문가분들도 많으시고 저희 사업에 수행하시는 수행사분들도 어, 전문 오랜 경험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어, 조금은 수월하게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사업 잘 돼서 이제 보안 기업들 그리고 일반 뭐 보안 업무를 하시는 분들한테도 많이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오늘 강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